금융위원장 후보자는 이억원 서울대 경제학과 특임 교수입니다. 이 후보자는 기획재정부 1차관을 역임하고 한국자본시장연구원 초빙연구위원으로 활동 중인 금융 전문가입니다. 경제관료로 쌓은 경륜을 바탕으로 서민의 눈물을 닦아주는 금융정책과 건전한 자본시장 활성화 등 이재명 정부의 금융철학을 충실히 구현할 것입니다. 국가교육위원장에는 차정인 부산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가 내정되었습니다. 차 내정자는 국가거점 국립대 총장협의회장과 부산대 총장을 역임한 전문성 그리고 인권 변호사로서의 감수성을 동시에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교육이 전문성이 있는 따뜻한 교육이 될 수 있도록 교육정책의 올바른 방향을 수립해 나갈 것입니다. 차 내정자의 임기는 9월 중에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농어업 농어촌 특별위원장에는 김호 단국대 환경자원경제학과 교수가 위촉될 예정입니다. 김 내정자는 경실련 상임집행위원장을 역임하였으며 농업경제학 박사 출신으로 활발한 연구를 수행해 왔습니다. 특히 현장에서 삼농, 즉 농어업, 농어촌, 농어업인의 혁신을 위해 노력해 왔습니다. 누구나 살고 싶은 농촌을 만들겠다는 대통령 공약을 이행하기 위해서 생생한 현장의 목소리로 자문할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우리 정부에서 유일한 한계는 상상력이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현실에 안주하지 말고 과감한 상상력과 신속한 실천으로 사회적 난제 해결에 나설 것을 주문했습니다. 특히 교육 문제와 성평등, 불공정 관행, 이자놀이 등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은 문제일수록 정책 수용자인 국민의 의견을 깊이 경청하면서 지금껏 가지 않은 길을 과감히 걸어갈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상입니다.